그 평생 우리 김 후보께서는 개혁과 진보의 이미지를 상당히 강하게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항상 불쌍한 사람, 어려운 사람, 노동자, 농민, 민중, 기층민들이 모두 우리 김 후보의 친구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이제 중도보수론 주장을 쭉 하시면서 저희들이 느끼는 거는 우리 저 김 후보의 이념적 좌표가 뭐냐? 이게 개혁과 진보, 어려운 사람들을 전부 다 멀리하는 것 아니냐? 보수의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니냐? 이게 이념적 좌표를 지금 크게 지각 변동을 일으키면서 변화시키는 거 아니냐? 이게 정권 교체도 좋지만 이념까지도 바꿀 수 있느냐? 이런 비판들이 많이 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어떻게 입장을 바꾸겠습니까?
<laughs> 예. 그 아주 좋은 질문인데 <clears throat> 잘 아시다시피 20세기는 보수와 진보 대결이었습니다. 그러나 소련의 패망으로 이제 세계는 보수와 진보 대결 시대는 끝났습니다. 그리고 유럽에를 가더라도 과거의 보수정당, 과거의 진보정당이 전부 다 중도정당을 표방합니다. 이번에 영국을 보더라도 토니 블레어가 사회정책은 노동당 정책하면서 경제정책은 대처 정책을 받았습니다. 미국에서는 김 의원께서는 더 잘 아시지만 이번에 클린턴이 사회적 정책은 역시 민주당 정책하면서 경제정책은 레이가니즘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지금 중도 통합을 모두 해가는 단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당은 중도 정당으로서 표방을 하고 있고 중산층과 서민의 당을 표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가져온 것하고 좀 변화가 없지만 다만 강조된 점이 있으면 새로운 시대에 적응하기 위해서 21세기 무한 경쟁에 적응하기 위해서 말하자면 시장 경제, 이런 그 시장 경제. 그러나 중소기업이라든가 국민, 서민들이라든가 이런 사람의 권익을 지키는 시장 경제로서 제가 민주적 시장 경제라고도 하는데 그런 방향으로 하고 있어서 시대의 변화에 적응은 하고 있지만 근본은 변한 것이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막 집권하신다면은 대기업은 어려움을 당할 겁니까?
예.
안 당할 겁니까?
당할 필요가 없죠.
어떻게 당하지 않습니까?
당할 필요가 없는 것이
중소기업 정책하고 대기업 정책이란 항상 갈등 상충 관계를 이룰 텐데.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지 않는 것이 대기업은 이제 과거와 같이 국내에서 있는 경제 몫을 가지고 갈라먹는 경제 시대에는 중소기업이 희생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중소기업이건 대기업이건 전 세계적으로 무한 경쟁을 해야 돼요. 우리끼리만 경쟁한 게 아니라 외국 기업들이 얼마나 와서 경쟁합니다. 우리도 외국 가서 할 수 있습니다. 자유롭게 해요. 앞으로 7년이면 경제 국경이 없어져요. 이러기 때문에 이제는 대기업이 정경유착이라든가 그런 그 관치의 특혜를 받는 그런 시대가 지났습니다. 또 안 줘야 하고. 그러면 대기업은 전 세계에 나가서 말하자면 경쟁을 해서 이겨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대기업에서는 자유를 주면서 대기업이 독과점이라든가 말하자면 그 불공정 거래, 이래서 중소기업이나 소비자를 괴롭히지 않는 한 대기업을 이제는 애국자로 대우해 줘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지원은 집중해서 중소기업, 이 은행 융자라든가 기술 문제라든가 노동력 문제라든가 판로 문제라든가 대기업하고 수평적 거래 문제 이런 거 중소기업 도와줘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는 가정경제를 보호해야 합니다. 가정의 경제가 건전하지 않으면 아무리 경제성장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 가지 목표를 가지고 나가기 때문에 저희네 그 과거 가지고 온 그것이 새로운 시대에 적응해가면서 이 무한경쟁 시대에 적응해가면서 원칙은 그대로 지켜가고 있습니다.